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주천TV 이주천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이 되겠습니다. 자, 어제 음, 지만원 박사가 쓴 칼럼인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제목은 계엄은 민주당이 내란을 정복하는 정당한 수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작용과 반작용 개념을 도입해야 한다는 것이 지 박사의 지론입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엄은 민주당의 내란을 정복하는 정당한 수단. 작용, 과, 반작용, 개념 도입해야. 논리 전쟁에서는 전달력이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전달력을 키우려면 프레임 정리부터 잘해야 한다. 아래는 내가 생각해낸 프레임이다. 일. 계엄은 두 정치 세력 사이에 벌어진 충돌에 의한 현상이었다. 이. 충돌은 작용, 과, 반작용으로 구성된다. 삼. 민주당의 작용이 먼저였고 윤 대통령의 반작용이 나중이었다. 사. 민주당의 작용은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국정훼방 행위였고 대통령의 반작용은 헌정 질서를 방어하려는 계엄이었다. 작용, 은 민주당의 내란 행위. 공격은 민주당이 먼저 했다. 일. 대통령과 검찰 특활비를 영원으로 잘랐다. 이는 대통령이 대통령 역할을 할 수 없도록 하는 국정훼방행위였고 다분히 감정적인 집단 폭력행위였다. 이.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 존재하는 핵심 장관들을 줄줄이 탄핵시켜 국정을 마비시켰다. 이 자체로 내란이다. 삼. 국가 경제를 마비시키기 위해 상어법, 양곡법, 노란봉투법 등 악법을 무더기로 쏟아냈다. 다수당의 집단 횡포였고 공포를 양산하는 해악의 고지, 행위였다. 그래서 폭동이었다. 폭동이라는 뜻은 물리적 힘을 행사하는 것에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 정신적 충격을 주는 공포행위도 포함한다. 민주당의 위와 같은 대통령 공격 행위야말로 대통령이 가진 국가 권력을 민주당이 찬탈하는 행위였다. 내란의 정의에 일치하는 집단 폭행 즉 내란 폭동이었다. 반작용, 은 대통령의 계엄. 계엄, 은 민주당의 내란 행위를 제압하기 위한 대통령의 정당한 권리행사였다. 계엄 포고는 정당한 것이었지만 실행이 면밀하지 못해 다수당 횡포와 여론몰이에 되치기 당했을 뿐이다. 내란은 민주당이 저질러 놓았는데 그 내란의 굴레를 어이없게도 윤석열이 뒤집어 쓴 것이다. 결론. 계엄은 민주당의 내란을 제압하기 위한 윤 대통령의 헌법 행위이자 애국행위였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지만원.
지금 지박사 결론은 윤석열의 계엄은 민주당의 내란 행위를 제압하기 위한 윤석열 대통령의 불가피한 헌법에 보장된 헌법 행위이자 애국 행위였다는 것이 지만원 박사의 결론입니다. 자, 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주천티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